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생명의 걸음 불로초가 또 병세균에 어디서 나왔는지를 전 세계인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세균이 어디서 생기는지, 우리는 병세균이 내 몸속에 생기는 것을 왜 생기는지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병세균이 어디에서 오는지, 어디에서 생기는지, 어떻게 하면 안 생기고 어떻게 하면 생기는지 이러한 것을 제가 찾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전 세계인에게 말씀드리는 제가 너무도 너무도 안타깝게 죽고 또 안타깝게 사고나고 안타깝게 전쟁으로 인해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허무하게 죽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즐겁게 살고 싶으면 즐겁게 살 수가 있고, 젊게 살고 싶으면 젊게 살고, 내가 빨리 죽어보고 싶으면은 거짓말을 많이 하면 빨리 죽습니다. 그리고 내가 오래오래 살고 싶으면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은 오래오래 살고, 내가 늙지 않으면, 않고 싶으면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늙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프지도 않습니다. 병들지도 않습니다. 병 걸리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심한 유행을 하고 해도 유행을 하는 병을, 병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합니다. 누가 어떻게 되었다 하더라. 누가 뭐 코로나가 걸렸다 하더라. 그 코로나 걸려가지고 의해가지고 의해가지고 병원에 갔는데도 죽었다 하더라. 병원에 갈 필요도 없는데 가가 죽었다 하더라. 이런저런 등등 입만 띠딱하면 거짓말입니다. 그것이 그 코로나 거짓말로 인해가 생겨가지고 얼마나 손해를 봤습니까? 지금도 또 코로나가 지금 또 시작된다 그러는데 정말로 우리 이 역사는 거짓말이 아니면은 죽을 사람이 없습니다. 거짓말 때문에 죽고 거짓말 때문에 전부 소외되고 거짓말로 인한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억울한지 모릅니다. 그 순간 거짓말만 하면 내가 잘 될 것이다. 그 순간 거짓말만 하면 내가 잘 될 것이다. 이러한 생각, 선의의 거짓말은 해도 괜찮다. 선의의 거짓말만 거짓말이지 선의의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지금 모든 사람이 늙고 아프고 병들고 가다가 넘어지고 가다가 사고나고 가다가 술 먹고 사고나고 마약 먹고 사고나고 거짓말해서 사고나고 또한 뭐 이런저런 등등 일하다가 또 막 티각티각거리면 사고나고 이런 모든 사고가 전부 어디서 나오느냐? 거짓말에서 나옵니다. 거짓말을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엉뚱한 사람이 나인데 또 거짓말하러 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인데 거짓말했는데 어이 알고 또 그 사람이 똑같은 거짓말 아닌데 거짓말하러 옵니다. 그러면 내 자신이 아유 저 거짓말하네 하면서도 또 듣습니다. 그래야 그 거짓말과 또 서로 또 사부사부 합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키워진 모든 나라 역사가 지금 우리나라나 전 세계 뭐 예를 들자면 도로라든지 집이라든지 뭐 건물이라든지 이러한 것을 지을 때마다 전부 삥땅하고 삥땅한다고 재료를 다 빼먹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그 집이 가다가 또 막 붕괴되는 사고도 일어나고 막 여러 종류의 등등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역시도 그랬고 우리 역시도 학교에서도 싸우고 막 얼마나 싸우고 찢고 뽑고 합니다. 그리고 직장에 역시도 질투 시기 찢고 뽑고 합니다. 또한 학교도 그렇고 대학도 그렇고 교수들끼리도 교사끼리도 뭐 국회의원끼리도 뭐 대표끼리도 대통령도 이 나라 저 나라 대통령하고 내 서로 이익을 추구하려고 서로서로 막 거짓말 하다 보면 나중에 들통이 나서 엉망진창이 되고 전신마신 나라 이 나라 저 나라 갔다 하면 거짓말 한 덩어리씩 큰 덩어리씩 해놔놓고 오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나라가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같이 전쟁의 공포를 느끼고 전쟁 일어날까봐 두려워하고 지금 조그만 아이들 한참 새로 새로 크는데 그러한, 그러한 아이들 보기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어른은 어른이라고 막 거짓말 죽을 똥 살똥하고 또 거짓말을 누가 누가 누구인데 제일 많이 하나 하면은 남편이 마누라인데 제일 많이 하고 마누라가 남편인데 제일 많이 하고 자식이 부모인데 제일 많이 하고 부모가 자식인데 제일 많이 하고 이렇습니다. 그러니 한 집안 안에 완전히 저, 저 다른 나라는 우리하고 적군이 아닙니다. 또 성씨도 다른 성씨는 우리하고 적군이 아닙니다. 전부 누가 적군이냐? 내 집안에 내 가정의 사람들이 전부 적군입니다. 그러니 적군끼리 만나가지고 매일 싸우고 뭐 돈과 다투고 일과 다투고 뭐 밥, 밥 먹는 시간 뭐 어쩌고저쩌고 막 온갖 막 바늘끝만한 거 먼지 반에 반개만한 거 다 따지고 하다 보면 그 집안에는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매일 시끄럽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남이 저주하는 거는 많이 스며들지 않습니다. 남이기 때문에, 해준 게 없기 때문에. 그런데 가족끼리 저주한 거는 바로바로 스며듭니다. 전부 싸워가지고 누구와 싸워가지고 저주하고 누가 싸워가지고 복수하고 하느냐 하면은 그전 잘하는 사람이고 멀다 하면은 친한 주변 사람이고 그냥 보통이라 하면 전부 가까운 뭐 부모, 자식, 형제, 사촌, 뭐 육촌, 오촌 이런 사람들입니다. 친척입니다. 그러니까 친척. 이런 사람들이 나를 괴롭힙니다. 그렇게 괴롭히고 괴롭히고 하면서 뭐 또 동서들 시집 오고 사위들 장가오고 하면 사위는 사위끼리 또 질투시기 하고 동서는 동서끼리 질투시기 하고 요즘 같은 세상은 뭐 부모 재산 있다 하면 재산 그거 서로 빼물라고 눈이 벌거해가 자식들이 설칩니다. 그거 빼물 수도 없습니다. 거짓말 많이 하면은 못 빼묻습니다. 왜? 거짓말 많이 하면 부모가 그 돈 남 다 줘버리고 죽습니다. 자식들 주기 아까우니까. 거짓말 많이 하고 이런 내인데 못됐게 하고 내인데 잘 못하고 이런 것들은 끝까지 평생 갑니다. 한 집안에서. 어릴 때 거짓말한 거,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거짓말한 게 다 부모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알고 있어도 뭐라 하나 하면은 아이고 나도 그래 거짓말하고 살았는데 너희라고 왜 거짓말 안 하겠노? 이렇게 말하고 포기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 거짓말로 이 우리가 지금 물이 한 통이라 하면 물이 우리는 눈에는 맑은 물로 보이지만 그 물이 전부 다 더러운 거짓말 물입니다. 그러니까 그 거짓말 물을 먹으니까 몸에는 매일 병세균이 득실득실득실합니다. 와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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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정말로 그, 그 벌레는 여러분의 눈으로 안 봐서 그렇지 보면은 볼 수가 없습니다. 눈이 찡그려지고 몸도 넘어갑니다. 하도 그 벌레가 징그러워서. 그 정도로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벌레를 내 몸에 안고 삽니다. 그러니 하루도 안 아플 날이 없고 하루도 아예 아예 안 칼 날이 없고 하루도 불평불만 안 할 날이 없고 하루도 남을 미워 안 하면 그러다가 남 흉보고 남 얘기하면 막 신이 나가 좋다고 얼씨구 절씨구 합니다. 이 거짓말 세균들이 거짓말 하는데 어디든지 가가 거짓말 해라 거짓말 해라 하고 따라다닙니다. 거짓말 하지 마라, 거짓말 하지 마라 따라다니는 거는 없습니다. 근데 거짓말 하라, 거짓말 하라 하면 내 부추깁니다. 그렇게 해서 그 거짓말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고 학교도 거짓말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고 심지어 감옥에 갔다 하면 거짓말끼리 만나가지고 막 큰 프로젝트를 짭니다. 거짓말해가 사기칠라고. 그러면 그 안에 왜 거기서 거짓말 사기치는 것을 모의하느냐 하면은 네가 뭔데 내를 가다 였노이라. 내하고는 김씨하고 내하고 싸웠는데 판사 네가 뭔데, 변호사 네가 뭔데, 검찰 네가 뭔데, 경찰 네가 뭔데 옆법에 갖다 였고 나라님이 네가 뭔데 내를 여기 갖다 였노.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도 내 안 갖다 였는데 왜 걔 아버지 걔 엄마가 왜 내를 여기다 갖다 넣노? 이런 겁니다. 그러니 이제 거짓말 하는 사람이고 뭐고 그 거짓말 한 사람 둘이 다이렉트 붙어가 해결해야 되지. 내가 네 죽이뿌마 나도 네 그 자리에서 죽이뿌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이렇게 가다 보니까 감옥 안에 전심한 돈, 그 범죄자 돈 넣어놔놓고 정부가 돈 벌금 받아먹고 세금 받아먹고 어이가 없습니다. 그 범죄 잘하라고 범죄 많이 해라 범죄 많이 해라 많이 해야 내가 나라에 벌금을 많이 법원에 벌금을 많이 받아먹고 하지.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교통에도 전부 범죄 세놔놓고 사고는 누가 치고 범칙금 누가 했는데 그 돈은 누가 받아갑니까? 도로 만든 사람이 받아갑니까? 도로도 안 만들고 그 교통부 거기서 받아갑니까? 아니면 나라에서 받아갑니까? 그런 식으로 벌금도 그런 식으로 막무가내 받아가고 전신만신 사고 낸 사람들 전부 벌금 받아가고 벌금 낼 돈이 어디 있습니까? 사고 낼 때는 돈이 없어가 사고 내고 돈이 없어가지고 싸우고 지식 뽑고 니 잘했니 내 잘했니 하고 싸우는데 싸우다가 그렇게 감옥에 들어가면 안 그래도 돈 없는데 거기다 떡 가다 놓고 맹목적으로 뭐 노역비 하면서 육만 원, 십만 원, 구만 원 그걸로 까고 있고 어이가 없는 일 아닙니까 이거? 이게 나라 법입니까? 이게 나라 살림 사는 겁니까? 내 가정을 돌아보자고요. 내 가정에 우리 식구 열 명이다 치자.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있다 치고 그러면 우리 자식 형제가 여섯 명이다. 이렇다면 그 여섯 명이 사고를 치다가 둘이 싸우고 했는데 둘이 누구 많이 싸워서는 누구 엄마 아버지인데 벌금 내라.
이합니까? 그런 식으로 국민들 백성들인데 그 정도로 간 썰리게 창자까지 메마르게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부위별로 빨아먹는 이런 정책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걸 법이라고 만들어놨습니까? 법을 만들어놓은 데서는 둘이 싸웠으면 둘이 합의를 하도록 만들어줘야지요. 그래도 둘이 싸우다가 너무 심하게 싸웠으면 심하게 한쪽이 망가졌으면 망가진 사람인데 갚아줄라 하면 뭐 일 년이든 십 년이든 일을 해가 갚도록 만들어줘야죠. 그런 식으로 해야 그게 법이 타당하고 합당하지. 지금처럼 둘이 싸우다가 그 하면 감옥에 가다 놓고 일도 못하게 하고 또 거기다 벌금 엎친 데 겹쳐가지고 거기다 벌금 받아먹고 벌금 빼먹고 세금 빼먹고 또 거기 또 국민들이 낸 그 세금 가지고 그것도 미기 살립니다. 또 그 감옥에 거기 그 지키는 사람들, 공무원 지키는 사람들 어이없는 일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언제까지 이렇게까지 하렵니까? 이제 감옥을 대통령인데 말합니다. 감옥을 폐쇄하세요. 폐쇄하고 그 감옥을 지금 감옥에 있는 자들 살 수 있게끔 보금자리를 만들어서 그 돈벌이가 나갈 때까지 그 자리에서 보금자리 만들고 돈을 벌게 해주고 다른 나라 사람들 수입해가 쓰지 말고 우리나라 사람 현지 사람들 사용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라 저 나라에 전신 돈 들여가지고 그런 사람들 데려다가 쓸면서 감옥 있는 자 그 놀리지 말고 돈 벌게 하고 그 공짜로 먹이지 말고 돈 벌면 자기가 벌어서 먹어가면서 빚 갚을 수 있잖아요. 사고 치는 사람한테 갚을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줘야 되지. 이게 뭡니까? 언제까지 하고 있을랍니까? 국민이 바보입니까? 국민들 전부 다 내 후손이고 내 자손 아닙니까? 내 아들, 딸이고. 또 우리 부모 역시 지난 과거 우리 조상님들 전부 다 우리 부모 아니었습니까? 그 부모의 아들, 딸들이 전부 다 이 세상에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소리 하고 있습니까? 이제 감옥을 폐쇄하세요. 폐쇄하시고 거짓말하지 않는 나라로 변화시키세요. 이게 국민의 눈높이고 이게 국민인데 해야 할 덕목이고 이게 국민들인데 모든 것을 억울함 없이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 그래도 사고 내고 이래가 돈도 없고 내 가정생활하기도 어렵는데 감옥에 더 가다 놔놓고 돈 십 원도 못 벌게 하고 그러다가 아침 저녁으로 밥 줘가면서 뭐 하는 짓입니까? 뭐 장난합니까? 성폭행했으면 성폭행했, 폭행당한 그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폭행했는 사람 둘이 합의를 봐야지요. 합의를 봐가 성폭행 당한 사람인데 폭행한 사람이 돈을 얼마나 내, 달락하면 합의가 일해가 갚으시오. 돈이 당장 없으면 일해가 갚는 걸 해야 되지. 또 부모가 대주고 뭐 빌려가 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일을 해서 달달이 갚으라. 그러면은 나는 일, 일도 하고 숨도 쉴 수 있고 세상도 함께 누릴 수도 있고 뭐가 그리 잘났습니까? 당신은 어디 뭐 이때까지 살면서 그대들은 이때까지 살면서 여자 성강간 안 하고 폭행 안 하고 여자 손목도 한번 안 잡아보고 아도 하나 안 낳아보고 여자 구경도 안 하고 살았습니까? 여자 역시 남자 싫은 척 겉으로는 냉하이 싫은 척하고 얌전한 척 하지만은 여자 역시 남자 싫어하는 사람 있습니까? 남자 역시 여자 싫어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것은 생리적인 현상이고 걔가 암내 내면은 어디까지 십 리고 이십 리까지 그 쑥놈 찾아가 쑥놈은 암놈 찾아가는 것처럼 남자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엔에스가 강하면 갈 젊었을 때는 도가 강해가지고 가우스가 강해갖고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 한창 그 달아오를 때 군대 가가 떡 가다 놔놓고 두드려 패고 군기 잡고 그걸 잘했다고 사회에 나오면 군대 얘기를 죽을 똥 살 똥 막 흥겹게 합니다. 또래이 같은 놈 새끼가. 그게 또래이 아닙니까? 지가 지금은 그가 두드려 맞을 때는 엉엉 울고 짤고 내 나, 내 계급 올라가면 한 보자 하다가 때려놔놓으면 그러면 그게 복수 아닙니까? 그러면 지가 장가가고 시집가는 아 나놓으면 지는 아들 안 놀랍니까? 그 아들 놓으면 또 그 아들 또 두드려 맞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두드려 맞고 하니까 그 군대 갔다 나온 사람들이 거기서 맞은 그 몸에 꽉 잠겨있는 그 한이 밖에 나와서 여자를 두드려 패고 폭력을 하고 사람들하고 싸우고 폭력하고 그렇게 싸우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제는 나를 돌아보시오. 내가 이렇게 너를 때리면은 언젠간 니도 내 자식이 또 그 현장에 가서 두드려 맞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 내 자신부터 나는 군대 생활해도 나는 쫄병이 들어와도 때리지 않겠다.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시어마이 못된, 아주 못된 시어마이는 죽을 똥 살똥 며느리를 미워합니다. 왜 미워합니까? 네 딸을 그만큼 미워하겠습니까? 네 딸이 시집 가가지고 네 고래 못됐게 하면은 네 딸도 시집 가면 그대로 받습니다. 알겠습니까? 시어마이, 이 무식한 시어마이, 무식한 이 젊은이들, 옛날 군대 가서 계급 높다고 떵떵거리는 이런 무식한 놈들, 제발 정신 차리시오. 내 아들도 마찬가지고 내 남편도 마찬가지고, 내 남편도 군대 가서 진짜 쇠가 빠질 두드려 맞고 왔습니다. 십일구 사건 때 얼마나 두드려 맞 손이 보드라운 손이 주먹 한 개씩 붙어 다섯 열 개가 붙어왔습니다. 그 정도로 그 극단 인간 쓰레기 같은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북한의 쓰레기는 쓰레기라 하지 말고, 북한에서 쓰레기 떠, 우리나라 던질 때는 너가 아무리 잘나고 깨끗한 척 했어도 너도 이 쓰레기만도 못하다. 그래서 던지는 거라고 생각하시오. 지난해에 그렇게 잘 처먹으면서는 그 후손들, 후배들 들어오면은 두드려 패가지고 숨도 제대로 못 쉬게 하고 그따위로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며느리인데 못됐게 하면은 내 자식이 힘들어진다 하는 걸 알아야지요. 며느리 가쁘면은 내 아들이 아, 그 아새끼 다 키울 수 있습니까? 결국은 지금 어미가 아들 애미가, 애미, 애미가 그 아들 손자들 봐야 됩니다. 그런 바보 짓거리 하지 마. 며느리가 와서 애 낳고 살면은 손자 잘 키우라고 격려를 해줘야지요. 칭찬도 해주고. 그리고 불이물락하지 마시오. 저거 집에서 아 키우면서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들지 않습니까? 아 둘이씩 키워보소. 키우면은 내 입에 밥 들어갈 리가 없습니다. 신랑 수발하고 아 둘이 수발하고 해보세요. 그런데 무조건 앉았다 하면 며느리 흉이고, 앉았다 하면 시어머니 흉이고, 앉았다 카마 이놈 남자들은 군대 얘기 지 쫄병 두드리 팬 자랑하고 이렇게 무식한 인간들이 이제 제발 이 방송 듣고 정신들 차리세요. 지금 한창 중고등학생 남자로 태어나면 부담감이 첫째 뭔지 압니까? 군대 가는 게 최고 걱정입니다. 오죽했으면 몇십억이 들여도 군대 안 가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군대에 대한 그 두려움과 공포증 때문에 군대 가기 전까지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군대 갔다 온 사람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정신을 차리고 대통령도 이제 감옥 폐쇄하세요. 대통령은 군대 갔다 왔으면 왔다 하면은 자식이 없으니까 두드려 맞을 자식이 없네요. 그리고 감옥에 갈 자식도 없고요. 그러면은 갈 사람은 내밖에 없네요. 내하고 내 마누라고. 매일같이 대통령 가다 놓고 대통령 조사하고 이런 일 제발 그만하시오. 그, 나, 그 자리가 도둑질하는 자리고 뭐 청탁하는 자리입니까? 국민들 평범하게 잘 살게 하라고 그 자리에 간 거, 하려고 그 자리에 간 거 아닙니까? 저는 일개 무식한 여자입니다. 배워진, 배움도 없고요. 그렇지만 저는 수십 년간 이걸 연구해왔습니다. 연구해서 뭐 때문에 병이 나고 뭐 때문에 싸우고 뭐 때문에 전쟁을 치고 뭐 때문에 각 나라끼리 첫날 만날 분초를 다투가면서 저렇게 전 세계가 싸우는지 그걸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거짓말 하면은 전 세계 어느 나라와도 싸움밖에 안 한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거짓말을 해가지고 싸우고 하면서 그 몸에 병세균이 다 생깁니다. 그리고 전쟁 치가지고 왕창 지기뿌고 지금, 지금까지 역사를 봐도 얼마나 전쟁을 많이 쳤습니까? 얼마나 사람을 많이 죽었습니까? 오죽했으면 석유 기름 나오는 거 저게 뭐 사람에 죽어가지고 사람 몸에서 나오는 기름이라 할 정도로 이런 소리까지 나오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기름이 수두룩합니다. 왜 수두룩한지 압니까? 다른 나라에서 지금 수십 년 동안 기름 수입해가 우리나라에 기름 오염 연기를 씨앗 뿌리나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 전신맛이 아무데나 파마 그 나라만큼 파마 기름 다 나옵니다. 앞으로는 지금까지 차를 많이 굴림으로 인해 가지고 그 기름 비싸게 사들놓고 했는 거 사들라 가지고 이 전 전국의 땅에 쫙 뿌려놨기 때문에 기름이 전부 씻겨 내려가가 땅 밑으로 그 연기들 오염들 모든 게 씻겨 내려가 가지고 땅속에 기름이 항상 잠겨 있습니다. 어떻게 잠겼느냐? 지금 우리가 연기 풍풍 내고 기름 쓰고 태우고 다니는 그게 전부 다 씨앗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거짓말 안 하고 우리가 남을 비판 안 하고 원망 안 하고 미워 안 하면은 남을 죽이려 하지 않고 남을 때리려 하지 않고 남을 갈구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 모든 사람이 전부 내 입에 든 모든 해도 네 입에 다 넣어줍니다. 그 정도로 사람이 부드럽고 예쁩니다. 그리고 내 아들 금방 낳아놓은 이쁘듯이 이쁘긴 하지만 그 애들도 울고 짤고 하면은 밉습니다. 왜 울고 짤고 하는지 압니까? 애 키우면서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나가가지고 돈 번다고 거짓말하고 막 이리저리 거짓말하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 그 애도 울고 부모 애를 밉니다. 그리고 애들이 사춘기라 하면 사춘기가 어디 있습니까? 사춘기도 전부 어디서 오는지 압니까? 호르몬 배설을 자동 배설해야 되는데 자동 배설 못 해가 사춘기가 옵니다. 그러니까 갱년기도 뭐 갱년기 갱년기 해서인데 갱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에 빠져가지고 갱년기 오는 겁니다. 거짓말 안 하고 음식 잘 먹으면은 음식 내가 일한 만큼 양을 먹으면은 절대 갱년기 안 옵니다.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거 찾는데 정말로 저는 여기 방송에서 매절 고절 말을 못해서 그렇지 말도 다 못합니다. 이거 연구하는데. 그리고 저는 이걸 전부 사비로 했습니다. 사비로 했기 때문에 제가 찾아가지고 여러분 가정에 전부 이것을 돌려드립니다. 돌려드리니까 이 거짓말 안 하고 할락하면은 제가 연구한 개발비는 대가로 조금씩 전부 송금해 주세요. 입금하시고 다른 데도 우리가 후원금도 하고 이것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명목적으로 하지만 우리 저인데는 이러한 것을 어마어마한 것을 개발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프지 않고 늙지 않고 살락하면은 입금하시고 쓰세요. 감사합니다. 오늘.